어, 이 손 소독제로 손만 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보통 휴대폰 요 액정 화면에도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으니까 이걸로 뿌려주시는데, 그 요즘 나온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그 구멍이 없으니까 괜찮은데, 옛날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그 마이크나 카메라 구멍 막아주시고, 그 다음에 액정에다 어, 살짝 뿌려주시고 난 다음에 바로 휴지로 문지르지 마시고 깨끗이 닦은 손으로 제대로 잘 문질러 주시고 난 다음에, 그리고 난 다음에 티슈 등을 이용하셔 갖고 한번 싹 닦아주십니다. 너무 힘줘서 닦으면은 필름지 스크래치 갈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, 안경 닦는 천 있으면 일단 소독제 물기 티슈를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안경 닦는 천으로 어, 닦아주시면 더 좋고요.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어, 휴대폰 액정도 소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면이 계속 귀하고 얼굴 쪽에 닿는 부분이고 손이 계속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만 소독한다고 이제 하면은 이 부분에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묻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아이들, 우리 아이들 휴대폰 액정 화면에도 이렇게 제가 드린 손 소독제를 이용해서 좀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